어떠한 심사 과정 없이 신청 십 분 만에 현금이 입금되는 비상금 마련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인데요. 금융권 대출에서 각종 서류 제출과 까다로운 심사 조건으로 인해 신속한 현금 마련이 어려웠다거나 아예 이용조차 불가능하셨던 분들에게 소액결제 현금화는 신속한 비상금 마련에 대한 방법으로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오늘 소액결제 현금화를 한번 잘 들어보시고 필요했던 현금을 빠르게 마련해보세요. 소액결제 현금화를 빠르고 안전하게 신청해볼 수 있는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자세하게 적어두었는데요. 현금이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할 것 없이 고정 댓글에 정식 등록업체 공식 신청 링크를 클릭하셔서 지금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를 신청해보세요. 당장 필요한 현금이 있는데 은행에서는 대출을 안 해주고 신용카드도 없어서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과 같은 카드 대출 서비스도 이용이 불가하다면 정말 난처한 상황일 텐데요. 근데 이럴 때 소액결제 현금화를 잘 사용하면 거절 걱정 없이 당일 십 분 만에 최대 이백만 원의 현금을 빠르게 마련해볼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의 진행 과정도 간단한데요. 모바일에서 소액결제를 활용해 거래 가치가 있는 상품을 구매하고 이걸 거래해 현금을 입금받는 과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보신 것처럼 이 과정은 대출이 아닌 거래의 방식이기 때문에 별도로 한도 심사 과정 없이도 본인의 이용 한도를 사용해 현금을 마련하는 방식입니다. 소액결제의 최대 이용 한도는 이백만 원으로 개인별 통신 이력에 따라 한도가 다르지만 평소 소액결제 패턴과 휴대폰 요금만 잘 관리해도 대부분의 분들이 최대 한도로 상향이 가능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소액결제 현금화를 꾸준하게 이용해 보실 분들은 평소 휴대폰 요금을 잘 납부하고 관리하셔야 충분한 이용 한도 내에서 소액결제 현금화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급한 현금 해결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소액결제 현금화 정식 등록업체의 공식 신청 링크를 클릭하셔서 안전하고 신속하게 필요한 현금을 잘 해결해 보시길 바랍니다.